속보입니다. 어제 채무조정 요청권 정보를 알려드렸는데요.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럼 정책자금 대출도 채무조정을 요청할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가능합니다. 정책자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미 받으신 분들은요, 정보 보시고 꼭 도움 받으십시오. 공문을 보면서 십 분 안으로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뭐 결론부터 가죠. 예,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 와보시고요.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채무조정 요청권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요렇게 아하, 공단 대출도 채무조정 요청권을 쓸 수 있다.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그 내용이 여기 나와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아, 내가 어, 공단 통해서 직접 대출 받았는데 그럼 이 대출도 채무조정을 요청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여기 내용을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정답을 먼저 어, 결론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공단에서 대출 받았는데 아, 난 채무조정 한번 요청해 볼까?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채무조정이라는 건 결국에는 여러분과 이 공단과 이 협의 과정을 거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채무조정 요청권을 쓰겠습니까? 그러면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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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직접 대출 받았는데 아, 이거는 조금 더 내가 유리하게 채무조정 받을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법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어요. 채무조정 요청권이 어제부터 시행이 됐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미 제가 공단 쪽으로 전화를 해봤습니다. 예, 그랬더니 오늘 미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부 회의를 거쳐서 이거 어떻게 민원이라든지 응대를 할 것인가. <laughs> 아마 발등에 불 떨어졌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얼마나 많이 요청권이 쏟아져 나오겠어요. 그 사람이 하는 일이고 또 그거를 어떻게 수요할 수 있을지도 저 걱정이지만 어쨌든 간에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하시는 게 낫습니다. <laughs> 뒤늦게 하시면 얼마나 그 앞쪽에 사람이 많겠어요. 어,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결론 말씀드렸죠. 그러면 시간 되신 분들은요, 저랑 같이 공문 보면서, 요 공문 보면서, 요 밑에 보면 공문이 되게 많아요. 예, 이 공문 보면서 좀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니어 분들이라든지, 아, 내가 이거 좀 활용해 봐야 겠다 하신 분들은 좀 자세하게 좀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의 시간 뺏지 않습니다. 딱 여기까지만 보셔도 돼요. 자, 디테일하게 알아볼게요. 자, 그러면 소상공인 정책자금 먼저 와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어떻게 가죠? 그렇죠. 네이버에서 소자공 검색하고, 자, 소자공 카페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라고 있어요. 그죠? 두 번째에. 여러분, 뭐, 이거는 뭐 회원 가입할 필요도 없습니다. 요거 클릭하는 거는 그냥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고, 어, 여기 나오면 밑에, 밑으로 나오면 공지사항이 있어요. 공지사항. 여기서 이거를 클릭하시고요. 채무조정 요청권 안내.
시월 십육일 날짜로 올라와 있죠. 클릭하시고 그럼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어, 이렇게 채무조정 요청권, 채무조정 요청권 공지문이라고 있습니다. 다 여기 또 별표로 해가, 별표로 해갖고 별지로 해갖고 다 있어요. 또 내용이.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보면서 우리가 같이 어, 알아볼 거야. 그 내용이 여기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채무조정 요청권, 이게 뭐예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채무조정 요청권은 전 국민 대상으로 하는 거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이건 공단에서 올린, 공단에서 올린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을 위해서, 예, 공단 대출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채무조정 요청권은 뭐예요? 그렇죠. 여기 써져 있죠. 어, 개인, 개인 금융 채무자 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어, 같이 들어오는 거죠. 채권자 금융회사에 채무조정을 요청할 수 있는, 누가? 채무자가 은행 쪽으로, 금융회사 쪽으로, 지금은 공단 쪽으로죠. 공단 쪽으로 채무조정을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거죠. 법입니다. 그죠? 물론 심사 과정에서 채무조정이 거절될 수도 있죠. 다 수용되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럼 요청 대상자는 누굴까요? 계좌별 대출원금 삼천만 원 미만의 개인금융채권을 연체 중인 자가 대상이 되고요. 채무조정 요청이 불가한 경우도 있을 겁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채무조정 합의가 해제된 후 삼 개월이 지나지 않았던 경우, 그러니까 이미 채무조정을 한번 상담받았는데 삼 개월 지난 다음에 하라, 그 얘기겠죠. 자, 채무 개인금융채권의 존재 여부나 범위에 대해서 소송 조정 등의 진행 중인 경우, 그렇죠. 이건 지금 법리적 다툼을 하고 있다 보니 이런 거는 이제는 불가하죠. 신용회복위원회라든지 법원 채무조정 절차가 진행 중인 건 당연히 이런 거는 음, 지금 불가하겠죠. 이미 법원 결정을 지금 뭐 진행 중에 있을 거 아닙니까? 개인 파산이라든지 이런 건 안 되고, 채무조정 요청이 거절될 수 있는 경우, 자, 채무조정이 이거는 불가한 경우고요. 처음부터 이제 불가해. 이건 안 돼. 근데 요청이 거절되는 경우, 자, 어떨 때일까요? 채무조정 요청 서류에 대한 공단 수정 요청, 한마디로 이거 이거 좀 내세요, 서류 좀 내세요 했는데 삼 회 이상 따르지 않아. 이 사람은 의지가 없는 거지. 거절. 그 다음에 변제 능력에 현저한 변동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채무조정을 다시 요청하는 경우, 한마디로 심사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채무조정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여러분과 공단하고 어떻게 하-, 뭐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좀 금리 좀 내리고, 아니면 대출에 대해서 변동, 갚는 방식에 대해서 바꾼다든지, 그럼 이제 변제 능력을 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현저하게 변, 변제 능력이 좋아지지도 않았는데 계속 채무 요청을 다시 요청하는 경우, 이런 거는 거절될 수 있다는 거죠. 소멸시효가 완성된 대출에 대해서 채무조정을 요청하는 경우, 소멸시효가 뭐예요? 그러니까 채권자가 돈 내놓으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그게 이제 오 년이 지난 거죠. 민사니까 이제 오 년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는 그 대출에 대해서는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소멸시효죠. 민사에서 말하는 이제 소멸시효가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소멸시효가 완성된 대출, 그게 뭐야? 없는 대출이에요. 지금 끝난 거야. 예. 그거에 대해서 채무 요청해봤자 아무 의미 없죠. 그래서 이제는 이럴 때는 거절될 경우, 공단의 채무조정 관련 내부 심사 기준에서 부합하지 않은 경우, 자, 이런 거는 거절될 수 있다.
자, 요청 방법 및 관련 서류 가보면은요, 요청 방법 공단 전화번호 써져 있습니다. 전화하기 힘들어요. <laughs> 제가 해봤습니다, 이미. 야, 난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소상공인 마음을 내가, 내가 그러니까 그래서 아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공무원들이나 국회의원들도 전화 한 번씩 해봐야 돼, 이쪽으로. 안 받아. 어떤 데는 끊어지더라고요, 그냥. 아, 진짜 황당했어요. 전화했는데 끊어져, 그냥. <laughs> 통화 중이라고 뭐 대기도 아니야. 대기도 없어. 그냥 딱 끊어져. 야, 이 진짜 얼마나 답답해요. 아마 여러분 이거 요청하려고 전화해보면은 답답하실 겁니다. 예. 자, 아무튼간에 지금 채, 채무조정 요청 시 필요서류 나오는데요. 음, 채무조정 요청서, 뭐 채무조정안, 아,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죠. 채무조정 내용은요, 분할 상환으로 여긴 박혀 있네요. 못이 박혀 있습니다. 한마디로 채무조정이 된다 그러면 아, 분할 상환 쪽으로 아마 될 가능성이 이제 크다라는 거죠. 절차가 가볼까요? 자, 여러분이 채무자가 요청을 해야 되겠죠. 공단에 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쪽으로 채무조정을 요청하고요. 그 다음에 심사 및 결과 통지합니다. 공단 쪽에서 이제는 채무조정 심사 후 결과를 통지하게 돼요. 십 영업일 이내. 와, 이거 가능할까요? 엄청 들어올 건데 이 공무원들이 이거, 이거 공단 직원들이 이거 십 영업일 내에 이게 가능할까? 날림으로 심사 보는 거 아닐지 좀 걱정스럽습니다. 왜냐면 할 일이 되게 지금도 많을 텐데, 와, 이걸 십 영업일 이내에 심사를 본다는 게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법이에요. 이게 공단도 안 따를 수가 없는 게, 이게 뭐 핑계 댈 수가 없는 게, 아예 그냥 법에 십 영업일 이내로 알려줘라라고 돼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수요가 가능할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그래서 날림으로 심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보통 이게 법이 아니면 계속 delay 시킬 거 아닙니까? delay, delay, delay 이렇게 시킬 건데, 야, 십 영업일 이내 무조건 안내를 해야 되기, 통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야, 이게 걱정스럽습니다. 일단은 뭐 공단에서 그렇게 하고, 채무자 자, 동의. 어, 그럼 이제 채무자가 공단에 통지한 채무조정에 대해서 동의 여부를 결정하게 되죠. 아, 이건 난 동의한다, 동의하지 못한다. 채무조정서 작성합니다. 채무자가 동의한 채무조정 내용에 대해 조정서를 작성합니다. 그러면 뭐야? 어, 이, 여기서 말하는 이제 동의라는 거는 공단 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정합시다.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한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이렇게 조정을 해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갚으세요. 그럼 이제 채무자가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게 되면 채무조정서 작성을 하겠죠. 이렇게. 예. 조정서를 작성해서 한마디로 이제 약속을 하는 거죠. 그걸 이제 남겨두는 거죠, 서류로. 그럼 이제 합의를 하게 되고 조정서에 날인하면 채무조정 합의가 이제 성립이 되는 겁니다. 어, 이해되셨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채무조정 지원제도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나오냐면 제가 어제 이제 영상에 올려드렸죠. 그 법이 어떻게 지정됐냐면, 만약에 여기서, 예, 여기서 심사 및 결과 통지에서 거절할 거 아닙니까? 일단 예를 들어서, 예, 이건 우리가 채무조정을 할 수 없어요 라고 거절하게 된다 그러면 이거를 안내하도록 돼 있어요, 법에. 예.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이라든지 새출발기금 채무조정이라든지 법원의 이제 개인 회생이라든지 개인 파산을 이쪽으로 안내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법을 지키고자 요 내용이 있는 겁니다. 무슨 얘기예요? 일 차적으로 금융권과 채무자와 먼저 지금처럼 채무조정을 먼저 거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안 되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신용회복위원회, 새출발기금, 그 다음에 법원의 개인회생, 개인 파산 쪽으로 가는 게 순서거든요. 그런데 현재까지 관행은 뭐였어요? 은행과 아니면은 공단과 채, 채, 채무자가 뭔가 이렇게 합의를 해야 되는데 이 합의 과정이 전혀 없이 그냥 이런 쪽으로 다 넘겼다는 얘기예요. 다. 그래서 그 관행을 깨고자 하는 게 이번 법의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안내가 되는 거고, 시간 되실 분들 한 번씩 읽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여기서 끝나면 또 여정이 아니잖아. 하나 서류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면은요, 이게 여러분 그 채무조정 신청했을 때 이, 이걸 같이 내야 되거든요. 채무조정 안으로 돼 있어요. 이게, 이게 샘플인데요. 그 뭐 당연히 이제 채무조정 신청하게 되면 채무조정 안을 낼 텐데, 여기 보면 이제 뭐 개인정보 쓰는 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월평균 소득이라든지, 뭐 자영업이니까 당연히 여러분 이제 이거는 소상공인용이니까 자영업이니까 이게 자영업, 업종 자영업 쓰고 월평균 소득, 생계비 이런 내용을 이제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용소득이 얼마다, 예, 가처분 소득이 얼마다 이런 게 이제 쓰는 거고, 그다음에 채무, 채무조정 요청 대상 어떤 자금, 내가 공단에서 뭐 언제 대출 일자 언제 무슨 자금을 받았다, 잔액이 얼마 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게 저, 자, 요걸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채무조정 요청사항, 채무조정 요청사항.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채무조정을 이렇게 해달라. 자, 기타 사항에 뭐가 돼 있죠? 상환 방법 변경, 원리금 균등 분할 방식에서 만기일시 상환 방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예요? 원리금을 균등해서 매월 납부하는 게 아니라 만기에 한꺼번에 받겠다. 자, 이런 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변제금 충당 순서 변경, 비용, 이자, 원금 순서 되어 있는데 비용, 원금, 이자 순서 뭐 이런 식으로 뭐 충당 순서도 바꿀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샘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이제 채무조정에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예요? 내가 분할에 대해서, 그러니까 월 내야 될 돈에 대해서 어 뭔가 조금 더 이런 방식을 바꿈으로 해서 채무조정을 변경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청사유, 뭐 현재 경제 여건 및 상환 여력, 조달 방법 등 이런 것들이 이제는 쓰는 칸이 있는데, 그래서 이 채무조정을 사실대로 기재했다. 뭐 채무조정 요청했다는 안내. 이거는 이제 채무자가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방식으로 써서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채무조정을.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이제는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한마디로. 이 샘플에 나오는 거잖아요. 얘네가 공단에서 작성한 거잖아요. 얘네가 생각하는 그 채무조정의 내용이 이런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고요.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는 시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내일은 토요일이죠. 주간지원금 방송 꼭 체크하시고요. 자, 그 오늘 얘기했던 이 채무조정 요청권, 제가 걱정되는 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사실 이제 많이들 아마 신청을 하실 거예요. 내 채무조정 해줄 수 있느냐, 어떤 상황이냐, 아마 굉장히 많은 요청이 들어갈 텐데, 과연 이 공단 쪽에서 이거를 수용이 가능할지, 그러니까 인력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과연 이거를 어느 정도 캐파가 가능한지가 저는 조금 불안합니다. 근데 제가 왜 이거를 말씀드리냐면, 이제 공단 직원들이 힘들면 그 기분이 이제 여러분께 전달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 전화 상담해보면 상대 쪽에서 굉장히 그 퉁명스럽게 받으면 받는 쪽에서 기분이 되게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 힘든 기, 기분이 그 나에게도 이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 그거 아시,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죠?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감정적인 동물이다 보니까 그 기분이 전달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주위에 있는 분이 우울해하면은 나도 괜히 우울해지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공단 직원이 그걸 처리하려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면 굉장히 퉁명스럽게 받으면 그 기분이 나한테 전해지고, 그 기분이 내가 또 손님들한테 전해지면 나한테 손해거든요. 결국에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에게 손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채무조정 요청권을 사용하게 되면 상대 쪽에서, 그 전화 받는 쪽에서 굉장히 퉁명스럽고 기분 나쁘게 응대를 해도 그냥 훌훌 털어버리시라. 그러니까 미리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야 여러분 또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기 때문에. 왜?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또 마음이 또 이렇게 연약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마음까지도 제가 미리 좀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여러분의 그 디테일한 마음까지도 제가 세밀하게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예, 저는 알기 때문에, 예, 여러분과 소통을 오래 했기 때문에 어, 알기 때문에 미리 좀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힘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채무조정권 잘 활용해 보시고요. 자, 오늘도 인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힘내십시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